네, 안녕하세요. 왕년 셰프 테리박입니다. 네, 오늘은 무슨 메뉴냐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백골뱅이, 네, 백골뱅이가 있습니다. 이 백골뱅이를 이용해서 그 전에 만든 크림 소스와 함께 해가지고 백골뱅이 크림 스튜? 네, 이렇게 시켰습니다. 네, 골뱅이 크림 스튜, 네, 백골뱅이 크림 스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골뱅이하고 청양고추, 네, 브로콜리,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백골뱅이 크림 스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시고, 네, 살포시 움직거려 보겠습니다. 자, 백골뱅이는 살짝 데쳐서 삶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골뱅이를 넣고, 네, 월계수잎만 넣었습니다. 자, 삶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백골뱅이도 다 삶아 가지고 준비했고, 아까 야채도 이렇게 <clears throat> 준비되었습니다. 자, 버섯은 집에 좀 있어가지고 버섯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 야채. 자, 청양고추는 이렇게 썰주고, 자, 브로콜리, 버섯, 골뱅이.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백골뱅이 크림 스튜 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팬을 달구고 버터를 한 숟갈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버터가 살짝 녹으면은, 자, 양파 찹, 양파를 잘게 썰은 걸 볶아주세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양파가 익으면은, 자, 이거를 야채를 다 넣어주세요. 딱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볶아주세요. 다시. 이렇게.
노래가 절로 나오네요. 아이고 아이고. 자, 어서 자, 오늘의 주인공 백골뱅이. 골뱅이도 넣어주세요. 아이고. 자, 골뱅이 넣었어요. 골뱅이 넣었어. 넣었고, 그래서 아까 골뱅이 삶을 때 나왔던 육수, 백골뱅이 육수입니다. 자, 한 두 국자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볶다가 크림 소스를 넣겠습니다. 크림 소스 세 국자 정도 넣었습니다. 세 국자 정도 넣고, 자, 이렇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 괜찮죠 비주얼. 백골뱅이, 오, 크림 스튜, 오, 백골뱅이 크림 스튜. 자, 여기에 후추 살짝 넣어주세요. 후추, 자, 후추 넣고 다시 크림 소스 자체에 제가 간을 이미 다 해놓은 거라서, 자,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마지막 끝간을 보시면 됩니다. 끝간은 뭘로? 자, 파마산 치즈가루로, 자, 넣어서 끝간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맛있겠죠? 백골뱅이 크림 스튜. 오, 자, 이렇게 해서 레드 페퍼 살짝 좀, 자, 이만큼. 오우, 많이 들어갔네. 자, 이렇게 이만큼만 넣겠습니다. 자, 넣고 다시 또 이렇게, 자, 개운한 청양고추를 넣어서 매콤하면서 부드러운 맛을 조화가 잘 되고 있지만 살짝 제가 레드 페퍼를 넣었습니다. 오, 자, 조금만 더 졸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네, 오, 백골뱅이 크림 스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은 더 이상 걱정 마세요. 우리 이제 친구예요. 언니, 저야말로 예전에 철없이 언니한테 차갑게 굴었던 거 죄송해요.
자, 어때요? 자, 괜찮죠? 오, 비주얼 괜찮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언니 얘기만 하면 입꼬리부터 막 올라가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골뱅이가 아주 튼실하죠? 오, 자, 골뱅이하고, 자, 이렇게 브로콜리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좀 살짝 떠서. 어우, 맛있죠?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죠? 크림소스와 백골뱅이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예, 맛있습니다.
여긴 웬일이에요?
담백하니 아우, 소주가 갑자기 땡기는데요. 소주 한잔 먹어야겠어요. 아무래도. 자, 지금까지 왕년세프 테리박의
여지야, 네가 사귀기 시작한 사람 이만희 맞지?
쿠킹트래블, 오늘 만든 요리는 백골뱅이 크림스튜였습니다.
둘 다 너무 어색할 것 같아서 내가 첫 데이트장 마련했어. 좋은 시간 보내.
자, 정말 맛있습니다.
궁금해한테 안부 전해줘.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